창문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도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한번 봐요. 거만한 자가 나오고요. 거만한 자 7절에 8절에 거만한 자, 9절에 지혜 있는 자 이렇게 나와요. 거만한 자가 나오고 지혜 있는 자가 나와요. 무슨 말씀이냐면 징계하거나 책망할 때를 말합니다. 7절에 징계하고 책망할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징계하고 책망할 때 성경은 좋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을 바른 길로 끌고 가려고 하듯이, 또 옛날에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그 사랑의 매가 있잖아요. 어떻게든 학생들 제대로 가르치려고. 그리고 옛날에 제 때는 없었는데요, 애들한테 회초리 줘가지고 선생님이 종아리 막 때리게 하는 뭐 그런 교육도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징계와 책망은 좋은 부모, 좋은 선생님, 좋은 목사가 어떻게든 잘 가르치려고 징계하고 책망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아주 바르게 이끌려고 하는 그 좋은 마음. 근데 7절 한번 봐요. 거만한 자를 징계하면 도리어 뭘 받는다고요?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고, 악인 거만한 자 같이 나오죠. 책망하면 도리어 뭐가 받는다고요? 흠이 잡힌다. 도리어라는 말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거만한 자에게 그렇게 하면, 또 악인, 교만한 자이죠. 그렇게 하면 도리어 뭘 받는다고요? 능욕을 받고, 또 도리어 뭘 받는다고요? 흠이 잡힌다. 그러니까 대든다 이 말이에요. 대들고 또 속으로 미워하기도 하고, 그 받는 사람이 이걸 안 받아주면, 그리고 말로 대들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이 여러분을 오히려 공격하기도 하고 꼬투리 잡기도 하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가 깨져요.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의도에서 그 사람에게 징계하고 책망을 해도 그 사람이 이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관계가 깨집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마라. 도리어 뭘 받는다고요? 네가 흠이 잡히고 능욕을 받는데요. 그러니까 꼬투리 잡으니까 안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이 이성이 앞서는 것 같아도요, 감정이 앞서요. 그러니까 마음이 상하면 안 좋아져요. 기분 나쁘면 안 좋아지는 거예요. 하지 마라. 그 다음에 8절에는 대신에 뭘 말해요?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러면요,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그랬어요. 8절 앞에 한 번 더 봐요. 앞에 시작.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마라. 그가 너를 어떻게 한다고요? 미워할까 두려워합니다. 관계가 깨진다고요. 아무리 좋은 소리를 해도 이 사람이 기분 나쁘면 미워하게 되고 관계가 깨지고 오히려 능욕을 받고 흠을 잡고 꼬투리를 잡고 서로 관계가 깨져요. 그러니까 아예 하지 마라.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러면 아예 하지 마라. 도리어 그가 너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미워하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대신에 어떤 사람을 책망하래요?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래요. 그러면 그가 너를 어떻게 한다고요? 사랑한대. 아, 나를 위해서 이러는 거구나. 정말 나를 생각해서 이러는 거구나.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책망을 할 때 어리석은 자와 지혜 있는 자를 잘 구분해서 어리석은 자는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에게 하랍니다. 목사와 성도 간에도 있을 수 있겠죠? 목사가 좋은 의미로 했는데 이걸 가지고 또 마음 상해하고 관계가 깨지고 불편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성도에게는 기도해야 된다고 하면 그걸 자기를 위해서 생각한다고 생각하고 더 기도하는 분도 있고요. 그러니까 성도와 성도 간에도 있을 수 있고요. 그죠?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그럴 수도 있고요. 사회에서도 그럴 수 있고요. 부부끼리도 그럴 수 있고요. 부모와 자녀도 그럴 수 있어요. 배우자끼리도 그럴 수 있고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 지혜 있는 자가 있다는 겁니다. 괜히 어리석은 자를 책망해서 마음 상하고 신경 쓰고 그러지 말아요. 근데 여러분 꼭 해야 될 때가 있죠. 꼭 정말 이 사람에게 해야 될 때가 있다. 그럼 첫째는요, 책망을 지금 하지 말고 그 사람이 좀 성숙해질 때까지 기다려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책망할 때 그 사람이 이걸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로 좀 이렇게 성숙하고 그렇게 좀 이렇게 준비가 됐다라고 할 때까지 좀 기다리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이 책망을 할 때 정말 온유한 마음으로 해야 돼요. 말도 아가 다르고 어가 다르고 가 다르고 뭐 좀 다르잖아요. 내가 그랬으면 좋겠어 라는 거, 그래! 라고 하면 이 사람은 나를 지적하는 걸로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할 때도 태도가 온유함을 다 담아서 책망을 하고요. 그래 이 사람이 기분이 안 상하고요. 틀렸다 그러면 기분 상하고요. 근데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좀 낫고요. 세 번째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께 한 번 더요. 하나님께 맡기자. 하나님께 그 사람을 맡겨요. 목사도 아, 이 사람 꼭 정말 잘못됐는데 싶어도요, 말하면 이 사람이 이제 불편해지니까 왜 그걸 감사로 받지 아니하고 자기한테 뭘 한다 생각하면 공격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 맡기는 걸 배워야 돼요. 저도 성격 급해가지고 이게 잘 안 돼요. 근데 요즘에는 많이 그래요. 그냥 하나님께 올리세요. 여러분의 남편, 또 배우자, 아내, 또 자식까지도, 또 교회 안에도 안 되는 건 어떻게 해요? 괜히 말해가지고 싸우고 미워하고 관계 깨지고 미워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겨요. 온유한 마음으로 해도 아무리 내가 좋은 태도해도 안 될 것 같고 그러면 하나님께 맡겨요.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세요. 그 사람을 놓고 기도 많이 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책망을 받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누가 나에게 책망을 할 때 약도 쓴 게 약이에요. 쓴 게 약입니다. 그러니까 남이 나를 정말 바르고 지혜롭게 책망을 하면 아, 나를 위해서 이러는 거구나. 그걸 감사함으로 받아야 되고요. 자기의 약점이나 부족함을 인정해야 돼요. 인정하고 그 사람에게 고마워해야 되고요. 자기를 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어쩌면 교회 생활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그렇게 잘 하길 바라고요. 여러분 마음에 온유한 태도를 가지고 잘 하시고 잘 받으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약점이 장점이 되고 그런 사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책망을 오히려 잘 받아들이고 사랑하고 거만한 자는 책망을 미워한다고 했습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어떤 말을 들었을 때 화가 나고 미워할 때가 있습니다. 막 방어하고 반박하고 반항할 때가 있습니다. 누가 나를 지적할 때 창피해하고 부끄러움이 아니라 그걸 미움으로 바꿀 때가 정직하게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상대방의 진심을 미워하고 공격했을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책망을 잘 생각하고 이 책망을 통해 더 성숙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가 누군가를 책망할 때 사랑과 온유함의 태도를 가지고 책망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게 하시고 말해야 할 때와 침묵해야 할 때를 잘 구분하게 하시고 말로서 다른 사람의 상처를 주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지혜 있는 자가 되어 잘 책망하고 지혜 있는 자가 되어 그 책망을 잘 받아들여서 자기의 잘못된 점이 장점으로 바꾸는 우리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저를 교훈하시고 말씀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